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오일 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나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또 새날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특별히 한 주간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놀라운 증거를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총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주실 때 잘 새겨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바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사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지난 금요일 새벽에 이어서 오늘은 잠언 이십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킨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지난 금요일 새벽 기도회 시간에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귀히 쓰시는 그릇이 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우리의 영혼의 상태를 잘 살펴보고 늘 죄악의 찌꺼기들이 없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늘 평소에 점검해야 될 부분이 하나는 우리 마음속에 행여나 교만한 부분이 있는지 늘 점검하고 무엇을 하든지 겸손하게 늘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무엇이었습니까?
일상의 삶 속에서 언어 습관을 점검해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나만 알고 있는 이웃의 허물은 드러나지 않게 하고 개인적으로 따로 만났을 때 경우에 합당한 말씀으로 권면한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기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첫째, 오래 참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자, 십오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깎느니라 라고 합니다. 이 본문에 보면 오래 참음의 결과를 부드러운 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오래 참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상대방이 어떤 말을 하는 것을 들을 때 계속해서 나를 오해하는 말을 하거나 멸시하는 말을 하는 것을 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분노가 일어나죠. 이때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한데 그것을 꾹 참는 것이 이 구절에 나오는 오래 참음이 아닙니다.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즉시 속으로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마음속에 화가 나는 상황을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도록 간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우리의 마음에 하늘 평강으로 채우십니다. 그러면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온한 마음의 상태에서 상대방을 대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 이것이 오래 참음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한다면 당연히 삶 가운데 이런 오래 참음으로 마음의 통치까지 이루어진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래 참으면 관원이 그 말을 용납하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깎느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자신의 욕심대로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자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여러분이 본문에 나오는 꿀이란 표현은요, 이 세상에서 가질 수 있는 즐거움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명예 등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겠죠. 물론 말로는 이런 것들로부터 초월된 삶에 살고 싶다고 하지만 정작 세상에 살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 대부분이 그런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도요, 그런 것들을 세상에서 풍성하게 누리면서 사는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께 축복받았구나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사람의 특징은 그러한 세상적인 일에 매여 있지 않는 삶을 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에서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다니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는 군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에도 보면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맡김으로 말미암아 우리 욕심대로 움직이지 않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셋째로 위로하는 법을 아는 사람이 되라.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온통 상처투성이를 가진 사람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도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질고와 상처를 짊어지기 위해 오셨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이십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함께 울어줘야 할 상황인데 자기에게는 기쁜 일이 있다고 그 사람 앞에서 즐겁게 노래하는 자일 겁니다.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하는 것은 겨울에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옷깃을 여미고 있는데 그 옷을 벗기는 행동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넘어져서 상처가 난 부위 때문에 아파서 울고 있는데 그 상처난 부위에 식초를 부어서 더 고통스럽게 하는 행동, 이런 행동이 어리석은 행동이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가 필요한 위로자는 어떠한 사람일까요? 상황에 적절한 위로를 하는 사람이 아닐까요? 슬퍼하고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눈물을 닦아주는 이런 사람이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진짜 위로자가 아닐까요? 아무리 그동안 원수처럼 지내던 사람이라 해도 그 사람이 가난하게 되어서 먹을 것이 없어 주리고 있으면 먹을 것을 갖다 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오늘 주님이 필요로 하고 이 시대가 필요하는 참 위로자일 겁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목이 말라 하면 물을 마시게 해주는 것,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작은 예수가 되어서 사람들이 위로자가 되어주길 주님이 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그동안 원수처럼 지내던 사람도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우리가 자신이 위로자가 되어주는 것을 보면서 회개하고 주님을 향한 바른 삶으로 돌이킬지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을 주님이 보시고 갚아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할 줄 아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분노가 일어나도 하나님께 나아가 늘 기도함으로 주님 주시는 평강에 가득하게 하여 주셔서 오래 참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것에 욕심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며 사는 오늘 하루 그리고 한 주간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위로자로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사람을 위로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하루 살 때 위로받기보다 위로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받기보다 위로하며 사는 한 주간 되게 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 동안 각 가정의 직장과 사업장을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어, 저와 여러분 개인 개인과 또 우리 함께 가는 게 모든 성도들과 또 각 가정의 자녀들이 세상 속에 사는 동안 악에서 지켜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이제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는 분들 후유증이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수능을 준비하려 고삼 수험생들, 취업을 준비 중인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